나나야 놀자.
네.
손 깨끗이 씻고 아침아들 했지?
네.
손. 네, 오늘은 어, 크림치즈가 들어간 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사실 우리 집에서 빵을 자주 만드는데요. 둘, 나나, 나나들이 좋아합니다. 자, 오늘 먼저 어, 크림치즈에 따뜻한 물 넣고요. 따뜻한 물, 음, 따뜻한 물 거기다 넣어줘.
여기에?
자, 미지근한 물 넣고요. 그리고 유나가 설탕을 넣어줄래?
다?
어, 다 넣어. 와, 우리 빵에 생각보다 설탕이 참 많이 들어가, 그치?
얼마나?
자, 다 넣었어. 자, 자, 예나가 한번 섞, 이렇게 피 저어줄까?
어, 여기 설탕, 설탕.
응,
더 맛있.
응.
아, 어, 나도 저어보고 싶어.
자, 음. 자, 그 다음에 설탕 잘 넣고, 그 다음에 요번에는, 아이고, 이스트를 넣어볼까요? 요 옆에 있는 이스트, 갈색 이스트를 넣어봅시다.
너가 넣을래?
어, 유나가 넣어줘. 어, 넣고, 섞고, 자, 이스트가 보글보글 할 때까지 약 5분간 기다리겠습니다.
우와, 대박.
우와, 엄청 많아.
여기, 여기.
와, 이스트 뽀글뽀글뽀글뽀글.
여기, 여기.
우와,
우와, 점점 많이 생겨진다.
그죠? 어, 오늘 빵 맛있게 될 것 같아? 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응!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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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여기,
우와, 우와.
막 점점 늘어나고 있어.
여기. 응.
자,
우와, 많아졌다.
많아졌네, 그지?
응.
맛있는 빵이 만들어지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자, 자, 이스트들이 열심히 열심히 맛있는 빵을 만들기 위해서 어, 노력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엄청 커졌다.
자, 그러면 우리 버터를 한번 넣어줄까, 예나가?
아,
오.
버터 넣어주고, 버터를 녹여서 넣어줬어요.
아, 버터를 조로로.
자, 유나가 이렇게 한번 섞어줘. 섞고, 자, 요번엔 유나가 소금도 넣어줘.
누나, 그거 언니.
자, 소금,
아, 소금이 잘,
소금, 음,
다 넣어.
잘 안, 어디,
음, 됐어. 그 정도면 됐어요. 자, 잘 섞어주시고요.
내가 섞을게.
자,
내가 진짜 기계같이.
<laughs> 자, 요번엔 밀가루, 자, 요거 나눠서 넣게.
이,
오!
자, 한번 젓고 나머지 또 넣어볼게요.
자기 졸립다. 급 졸립다.
자, 지금 코로나로 인해 아빠가 재택근무 중이에요. <laughs> 아빠는 졸리답니다. 우와! 살살 넣어야지.
난 천하장사다. 별명 천하장사 이리.
마저 밀가루를 넣어주세요.
유나 너.
유나, 유나가 넣고. 조심조심.
아!
천하장사 이유나, 천하장사 이리.
천장.
나 천장 아니야. 저기 천장이에요?
천하장성 줄이면 천장, 천장이야.
자, 이제 둘이 손이 준비가 됐어?
아니야.
그럼 이제 손 손반죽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사실 요 반죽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죠.
손을 하나만 물로.
자, 유나.
아, 잠깐만.
아까 손 깨끗이 씻었잖아. 또 한번 씻을래요? 네.
여기 손 있습니다.
자, 반죽.
여기 손 있으면.
너 수건 했냐?
뭉쳐보세요. 뭉쳐봐. 응, 뭉쳐봐. 응, 뭉쳐봐.
부드러워? 응, 대박.
헐, 대박.
근데 손에 묻는다.
얘나 여기 있는 것 좀 좀 떼. 반죽 아까우니까 떼고.
음.
음.
이렇게 손반죽.
다 붙은 것 같은데?
그럼 유나가 떼봐. 요 고개 반죽 아, 아깝지? 여기 여기 여기.
음.
응.
이게 막 밀가루 있으니까.
네.
야!
아!
네.
손반죽. 아!
네.
엄마.
음. 더 하다 보면 이제 없어져. 꾹꾹 하나를 뭉치세요. 네. 힘이 좀 들 거야.
자, 나 언니, 언니가 한번 해볼게.
아기 엉덩이 같이 될 때까지 뭉치세요.
아, 그럼 한 번, 한마디로 부들부들하다는 뜻.
음. 다른 때는 주로 제가 하고 아이들은 중간에만 했는데 오늘은 코로나로 심심한가 봅니다. 자기네들이 다 하겠다고 하네요. 네, 그 덕에 엄마는 좀 편합니다.
코로나, 코로나가 그럼 좋다는 뜻이네, 한마디로.
무슨 소리야.
아니, 너네가 도와줘서 좋다는 거야. 자, 우리 큰딸인 예나가 지금 열심히 반죽하고 있습니다. 네, 동동.
어, 내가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잘하는 것 같아. 자, 언니.
자기 자신감 표현해.
야, 왜 비웃어?
언니 열 번 하고 또 우리 유나도 해보자.
알았어. 하, 나, 두, 울,
하나, 둘, 셋, 넷,
유나는 요거 좀 잡아줘.
셋,
다섯,
잡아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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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섯, 여, 아니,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 번 다 했어.
그럼 이번에 유나가 할래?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언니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언니. 요거 좀 잡아줘, 유나야.
총.
둘, 셋, 셋.
셋, 넷, 다섯,
아까 잘못했어. 넷. 아까 잘못했다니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쪼쪼쪼쪼!
자, 이렇게 반죽한 후에 우리는 이제 발효를 하도록 하자.
하나, 둘,
음.
자,
셋.
자, 마지막은 엄마가 이렇게 할게.
동글동글 아기 엉덩이.
자, 아기 엉덩이처럼.
하, 아기 엉덩이.
자, 우리 유나 엉덩이 같습니다.
부들부들.
유나 엉덩이가 부드럽나?
크림치즈에 설탕, 어우, 설탕 많이 들어가. 제가 원래 주어진 레시피에 설탕 반밖에 안 넣는 거거든요. 예나도 한번 해볼래?
응. 이거 누르면 돼?
나도 해볼래.
응.
어.
으아! 얘가 막 돌아가는데 혼자?
나도 손 떼봐. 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유나도 하고 싶을 테니까, 유나도 한번. 그렇지. 짤주머니 안에다가, 네, 넣어서 준비하자.
내가 넣을래.
어.
아, 나도 넣어볼래.
자, 어.
이건 내가 넣을래.
자,
내가 넣을래, 이거는.
언니가 먼저 넣고.
자. 유나도 한번 해줘봐. 잘해서. 많이, 많이, 많이. 남은 거 싹싹싹.
되게 잘 긁어진다.
응, 응.
아, 부드러워.
잘 긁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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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지금 우리가 반죽한 지 지금 한 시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와, 보자.
와!
자, 손가락으로 쭉 눌러봐. 떼봐.
완전 부드러워.
대박.
네. 저도 이렇게 1차 발효 끝났을 때, 어, 만지면 너무너무 느낌이 좋더라고요.
찌찌뽕.
음.
이거 슬라임보다 더 부드럽다.
엄마. 아, 나, 어, 나 이거 슬라, 클레이통에 담고 싶다.
자, 일단 2차 발효를 위해서 둥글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어야지.
자, 큰 거 걸린 사람은 큰 거, 작은 거 걸린
난 큰 거.
나도 큰 거.
나 큰 거 찜.
사람은 작은 거.
나 큰 거 찜? 나 이거. 나 이거 찜?
아, 자, 지난번에 이거 했던 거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이렇게,
아직도 부드러워.
어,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아, 손에 안 묻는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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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글리는 거야. 유나야, 그게 아니라 여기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동글려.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접어. 이렇게
이렇게?
뒤에 모양.
엄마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도 해볼래.
어. 자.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
자, 끝에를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반죽을 빼면 안 돼. 언니 하는 것처럼.
어떻게?
어. 끝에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 동글, 동글.
네, 여기.
예나 여기 와서 해, 그러면. 어.
네, 여기.
그래서 여기다가 놔주세요.
아, 나 왜 이렇게 예쁘게 안 되지?
가. 옛날, 그건 옛날에 그거 우리 모닝밥 만들었을 때 했던 거고, 그냥 끝에만 해서 놔도 돼.
이렇게?
어.
만두처럼?
응, 끝에만 이렇게, 어.
아하, 이해 완료.
어. 그때쯤 돼 엄마 생각에 뭐 동그래도 될 것 같긴 하다. 한번 해볼래? 옛날 생각하면서.
응.
옛날에 모닝빵을 만들었어. 이렇게. 어, 여기서부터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마, 나도 해.
기억을 하고 있네.
그때 나
엄마, 나도
이렇게.
처음엔 너무 어려워가지고.
해볼래.
음, 그지?
나도 할래.
나 그때 잘 못했잖아.
자, 잘 못했으니까, 그지?
지금 하면은 잘해. 잘.
되게 모양이 이뻐요.
네, 잘했어.
자, 2차 발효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야, 길쭉하게, 길쭉하게.
더 길쭉, 더 길쭉!
자, 여기 어떻게? 좀 두께가 비슷비슷하게 더, 더 길게, 길게, 더 길게, 길게.
좀 얇아야지. 야! 그게 뭐야.
자, 예나야, 한번 해보자. 길게. 여기, 여기, 응. 그냥, 그냥 그렇게 늘려뜨리면 끊어질 수 있어. 응.
그럼 또 다시 하면 되지.
응, 여기, 여기.
근데 밀가루 묻혀서 다시 하기 힘들겠다.
자, 거기 너무 가늘어서 하기 힘들지 않을까? 응.
근데 밀가루.
자, 가, 가는 데는 뭐, 치즈를 조금만 넣으면 되지 뭐, 그치? 여기 조금 두껍다. 여기 조금 더 해보자. 응. 자, 자, 밀어봅시다.
밀대. 와우.
두껍다.
되게 얇다고 생각했었는데.
자,
자, 조금 엄마 생각에 이렇게 가운데서 할까?
여기 살,
이렇게 조금 더 밀면 너무 두꺼운 것 같아, 얘네야.
그래서 짤주머니. 그래?
빵이. 어, 좀만 더 밀자.
내가 이거 준비했다.
나와봐.
응.
내가 딱 준비해놓을게. 됐다.
네.
자, 내가 딱 준비해놨다.
자, 짤주머니로 크림치즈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꼭.
와.
오, 그러니까 엄마 보니까 한 줄만 가도 될 것 같아. 한 줄만. 나중에
왜고?
엄마가 너무 일찍부터 5분을
쭉 자동차처럼.
아이고.
됐다. 됐다. 자, 꼬집꼬집 해봅시다.
꼬직 꼬직.
반으로 잘 접어서 꼬집.
음, 하트 너무 잘겠다.
나 엄마보다 더 잘할 거야.
음, 꼬집.
나, 나는 언니랑 엄마보다 엄청 잘할 거야.
네, 기대하겠습니다.
거짓말.
친, 진짜거든? 하!
신진짜가 뭐야? 야, 침 튀겨.
알았어.
자, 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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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집.
꼬직 꼬직.
아, 너무 예쁘다.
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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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집.
하트, 하트. 이렇게 하트가 되나?
꼬직 꼬직 꼬직. 꼬직 꼬직.
오, 엄마 하트.
꼬직 꼬직 꼬직. 꼬직 꼬직.
꼬집꼬집.
꼬직 꼬직.
아, 심심해.
꼬집. 꼬집.
언니, 꼬집꼬집.
꼬집. 꼬집.
언니 살 꼬집.
꼬집. 아!
안 튀어나와게 잘 꼬집.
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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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집.
꼬집 꼬집.
어, 여기 튀어났어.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꼬집어.
괜찮아.
좀 꼬집어. 이렇게 좀 꼬집어.
꼬집, 꼬집, 꼬집.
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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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집.
엄마 유나가 나 꼬집었어.
자, 반죽을 꼬집어야지.
그럼 나도 너 할 때 꼬집 집어.
싫은데 내가 왜 알면 줄 텐데.
자, 자. 우리 예나가 만드는 하트는 어떨지. 자, 일단. 그렇지. 아, 뚱,
두 번 꼬아.
좀 뚱뚱한 것 같아.
뚱뚱한 것 같아. 그럼 뭐 다른 모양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
응.
살짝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난 프레첼 모양이 근데 좋아.
응, 한번 해봐.
나도. 근데 여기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저기 또 하나 있어, 얘네.
아, 하긴.
예, 판이 하나 더 있어요.
실은
2층으로 구우면 됩니다.
2층으로 구워가지고 우리가 그걸 먹을 거야. 딴
근데
음.
사람은
어차피 한 사람당 하나.
응, 근데 맛있겠다.
자.
짱. 아, 귀여워.
와.
되게 이쁘죠?
네, 되게 예쁘네. 자, 예나의 반죽 완성.
이제 내
예나도 해보자. 그렇지. 음. 자, 밀어주세요.
거의 좀
와.
엄청 가깝다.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한번 해봐.
얇은데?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지?
너무 얇게 하지 마.
됐다.
됐어. 음, 꼬집꼬집.
응.
뭐야?
응, 나 프레첼 모양 할 거야.
음, 음,
저기 좀 두껍다.
그랬어. 괜찮아. 자, 반으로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네, 어디 보자.
어, 됐다.
우리 유나 거도 완성. 드디어 빵이 다 나왔습니다. 얘들아 한번 먹어봐.
자, 이거 가장 못생긴, 아, 뜨거.
와, 내 사랑을 받아줘.
샤.
아, 뜨거, 뜨거.
자, 자,
언니가 해. 아,
자,
한번 못생긴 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서 못해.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이거 너가 만든 거잖아.
음.
자.
자, 자, 자.
우리 급한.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아, 네, 맛있어요.
먹을, 먹으니까 우유 맛 끼지 않아?
근데 뜨거워.
응. 예나야, 오늘 채 빵 만들면서 좋았던 건 뭐야?
음, 나는 그거 크림치즈 먹은 거.
응. 어, 크림치즈 먹은 일?
아, 이거 모양 만드는 거.
아, 모양 만드는 게 제일 좋았어?
이거 내가 만든 거 너무 좋아.
어, 이거 맞아.
아, 헬멧, 헬멧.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핸들, 핸들.
어, 오, 핸들 같기도 하다. 자, 유나는 오늘, 유나는 오늘 뭐가 제일 좋았어?
그거 그, 주먹 푸 음, 이거, 이거 만드는 거.
아니, 이게 만드는 일에서.
만드는 일에서 이렇게 모양 만드는 거야.
그래서 모양 만드는 게, 아, 모양 만드는 게 제일 좋았어?
이렇게 밀대 쓰는 거. 응.
그러면 예나는 뭐가 또 아쉬웠어?
아쉬웠던 거?
어,
음, 내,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아, 원하는 모양으로 안 될 때 좀 아쉬웠어. 유나는?
나도 이거 처음엔 엄청
응,
막 내 거 이렇게 되고.
예쁘게 보였는데, 음, 그거 보니까 진짜 이상해.
맞아, 그거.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치즈도 튀어나오고 그런 것도 있었어. 자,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빵을 만든다면.
살짝 두껍게.
아, 조금 더 두껍게. 맨 처음에 이렇게 길게 만들 때 두껍게. 유나는?
아니, 나 그럼 또 모양이 안 나오지.
어,
응? 유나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빵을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음, 좀 길게.
음, 길이가 짧지 않고 길게 만들면 좋겠다 그랬어?
이제 좀 짧지
네.
나랑 정반대네.
자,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빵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아이들이랑 좋았던 거, 아쉬웠던 거, 앞으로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